문정원의 서브. 자, 지금도 서브가 좋았습니다. 약간 볼이 낮아요. 그대로 넘긴 볼. 고위 공격.
아, 볼이 너무 밖으로 나갔어요.
이효희. 자, 끝내지를 못했습니다. 나현수가 띄웁니다. 브레이크아웃 시도.
아, 머리 맞았어요.
자, 넘기나요? 대답을 합니다. 지석공.
<laughs> 수비를 했어요.
다시 한번 몸으로 맞고 있는 최은지. 아, 양팀 모두 수비 집중력 좋은데요. 유효블로킹 만듭니다. 반역변은 인삼공사. 다시 한번 강타. 양팀 모두 대단해요.
아, 역시 정대영이에요.
베테랑이 끝냅니다. 정대영 성공.
네, 인삼공사에서 너무 좋은 디그가 많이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혼신을 다하는 디그로 올렸고요.
네, 또 머리를 맞았고요.
자, 지금 머리 디그가 됐고요.
네, 마지막은 정대영 선수가 해결해 줍니다.
네, 오지영 선수가 네, 상당히 좀 아쉬워했죠.
역시 베테랑이에요. 네. 네.